안녕하세요, 린이입니다. 오늘은 학교 가기 전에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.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? 오늘은 컨실러부터 해줄게요. 컨실러로 이렇게 이 모공이 있는 부분을요, 꾹꾹 넣어가면서 커버해줍니다. 그리고 다른 쿠션 퍼프 하나로요, 이렇게 꾹꾹 넣어가면서 볼을 먼저 커버해줘요. 이러면 모공 커버가 잘 되더라고요, 컨실러를 하면. 가운데 쪽을 좀 다 켜주는 거죠. 오늘 진짜 학교 다닐 때 메이크업을 사실 안 하거든요. 선크림만 바르고 끝인데 그냥 데일리로? 데일리도 아니다. 그냥 진짜 섀도우 몇 개만 바르는 단순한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볼 쪽을 컨실러로 커버를 해줬으면요, 쿠션을 발라줄게요. 아, 뭐가 너무 많이 났다. 이게 성분이 좋은 거여서요, 마스크를 써도 제가 예민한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여드름이 잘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것만 쓰고 있어요. 아침이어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. 여기까지 야무지게 발라주고요. 그리고 이런 여드름이 있잖아요. 그거는 아까 썼던 걸로 이렇게 톡톡톡 하면서 오늘은 피부를 좀 깨끗하게 표현하고 싶어서요. 컨실러 팔레트로요, 좀 더 커버해줄게요. 여기 이마 부분이요, 살짝 어두운 색을 섞어서 이렇게 아까 쓴 걸로요, 주변만 톡톡 이렇게 하면 감쪽같이 없어졌죠? 여기는 그리고 어차피 마스크를 쓸 거여서 살짝만 두들겨줄게요. 근데 진짜 데일리로 빵꾸를 할 건데, 그리고 얼굴이 건조하니까 파우더는 조금 이따 처리할게요. 일단 눈썹이랑 눈 있는 데만 살짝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. 눈썹은 그냥 오늘은 진짜 제 색깔로, 제 원래 눈썹 색깔로 그려줄게요. 자칫하면 화장이 너무 진해져서 진짜 살짝만 그려줄 거예요. 한 올 한 올 심듯이. 아니, 어제 분명 눈썹을 깎았는데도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? 윗부분은 너무 눈썹 산산한 게 제가 별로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눈화장을 들어가 줄 건데 여기 있는 이 스킨색으로 눈에 베이스를 칠해줄게요.
이렇게 세워서요. 여기 사이사이까지 잘 칠해줍니다. 데일리 눈화장이어서 이거는 그냥 놀러나갈 때 꾸안꾸 좋아하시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화장이고, 놀러갈 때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학생이니까 학생 메이크업으로도 학생분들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오늘 뭐 별거 없는데 메이크업이라고 하기에도 뭐한데 약간 진짜 같이 준비하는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여기 있는 이 색으로 좀 더 핑키핑키한 느낌을 줄게요. 그리고 데일리나 학생 메이크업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제가 진짜 놀러 나갈 때는 꾸꾸꾸거든요. 그래서 진짜 꾸안꾸 느낌으로 진하지 않게 눈만 탁 잡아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짙은 색으로 살짝 더 음영을 넣어줄게요. 너무 밀키한 핑크핑크 느낌이라서 살짝 핑크색을 더 넣어줄게요. 이런 느낌으로. 생각보다 많이 부어 보이진 않죠? 무쌍은 핑크를 잘못 써도 부어 보이거든요, 바로. 바르는 범위는 딱 눈 떴을 때 보이는 정도만? 이 정도만. 아, 오늘 많이 부어 보이진 않은데 눈이 붓긴 했네요. 아까 처음에 베이스로 썼던 색 있죠? 그거를 이용해 조금 여기를 스머징 시켜줍니다. 여기 부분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요. 그러면 은은하게 잘 표현이 되더라고요. 이 색을 이용해요. 밑에 삼각존에 음영을 줄 거예요. 이런 붉은 느낌을 살짝 줍니다. 저는 이런 핑키한 느낌 있죠? 그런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. 전체적으로 쓱 발라줘요, 한번. 마지막으로 누나 섀도우는 여기 이 글리터를, 눈화장 중에 반짝이가 있어야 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꼭 반짝이를 넣어줍니다. 뒷부분을요, 요 제일 브라운색을 이용해 음영을 주기보다 약간 라인을 잡아줘요. 딱 제 눈꼬리대로만. 어차피 아이라이너는 그릴 거예요. 전 안 그릴 수가 없어요. 아니면 눈이 번져서 섀도우로만 하면 반드시 번지거든요. 저뿐만 아니라 저희 언니도 무쌍이어서 그러는데 라인을 여기까지만 빼주고 라이너를 그려줄게요. 라인은 제일 연한 브라운색으로. 아, 그리고 아이라이너를 그리기 전에 뷰러 좀 찝어줄게요. 살짝만 찝어놔주고요. 오늘은 또 뒷부분만 그려줄게요.
반대쪽을 보면서 맞춰가면서 그립니다. 아니, 저만 그래요? 저만 이렇게 침 묻혀서 해요? 쿠션을 한번 도도독. 마스카라를 하기 전에 눈썹을 한 번 더 찝찝해줄게요. 바짝 올려줍니다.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. 이걸로 이렇게 쓱쓱. 아, 진짜 이거는 마스카라 정말 안 번져요. 제 거 마냥 살짝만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파우더 처리를 전체적으로 해줄게요. 일단 퍼프로 코 부분부터 쑥쑥 눌러줘요. 그리고 여드름 컨실러 바른데도 살짝살짝씩 해줘요. 그리고 이마도 전체적으로 한번 그냥 눌러주고, 코 부분은 금방 무너져서 파우더 처리를 꼭꼭꼭 해야 돼요. 코랑 여기 T존은 별로 건조하진 않더라고요. 이제 쉐딩을 할 거여서 외곽을 한번 쓸어줘야 돼요. 쉐딩할 것까지만, 아니면 쉐딩이 뭉쳐서요. 이렇게 꼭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 돼요. 쉐딩은 이거 세 개를 다 섞어서 턱부터 깎아줄게요. 이걸로 이용해서 이렇게 턱은 이 정도로만 해주고, 코 쉐딩 첫 번째랑 두 번째 섞어서 얼굴 코를 만들어주는 거죠. 아까 눈화장 한 거랑 잘 믹스 매치되게, 코가 너무 길어 보이진 않게끔. 그리고 오늘은 여기도 이렇게 둥글려줄게요. 여기 콧볼을 좀 많이 줄여줍니다. 오늘은 좀 많이 줄이고 싶은 날이에요. 두 번째 색깔을 여기 눈썹까지 이렇게 연결해줄게요. 블러셔, 오늘은 아까 볼쪽은 파우더 처리 안 했잖아요. 그 이유가 블러셔를 요 리퀴드 블러셔로 발라주게 커버를 안 했습니다. 흔들어주고 두 번 정도 짜서 너무 뭉치지 않게끔 손으로 이렇게 톡톡톡 발라줍니다. 웃으면 바로 나오고 눈 바로 아래인 애플존에 발라줄게요. 여기부터 살짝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끔 이렇게 발그레한 느낌으로. 두 번 펌프까지는 안 해도 되고 한 번만 펌프했으면 될 것 같아요. 볼에다 파우더 처리 한번 해줄게요. 왜냐면 마스크를 쓰면 묻을 수가 있어서 한번 살짝 해야 돼요. 쉐딩을 한 번 더 살짝 감싸주고 립밤을 좀 걷어내고 이걸로 아주 살짝만 연하게 발라줄게요. 좀 더 진한 색을 안쪽에 살짝만 찍어줄게요. 짠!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. 되게 깔끔하고 진짜 학생 메이크업 같은 메이크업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